에?
아, 토끼가 신캐야. 너무 예쁘다, 근데 토끼.
아니야, 아니야. 토끼 신캐 아니야.
어, 아니라는데?
잉.
걔.
어, 이거 한 명 이거 그 토끼 해야 돼.
어, 그거.
왜?
이 게임 토끼 미드 보는 게임이라던데?
어? 제가 할게요 그럼.
진짜?
그렇게.
뭐야? 고수달 변태 더러워 음흉해.
나은님 죄송한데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어차피 다들 예.
주사위 있고 카드 있는데 뭐 할까요?
아.
두 개 있어요 종류가.
카드, 카드.
카드로 할까?
카드 한번 해보죠. 예.
그럼 베이직으로 할게요.
응.
네.
초보자들이니까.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는데 거짓말 치는 게임 아니에요?
맞지, 맞지.
어 맞아.
그니까.
쉬워 쉬워. 근데 들어가서 한번 해보고.
일단 레디해. 오른쪽 위 레디.
예. 자, 카드가 나오죠. 여섯 장 여섯 장 여섯 장.
예.
Three aces. One ace.
어, 나 퀸 지금 진짜 세 장인데? 세 장?
어, 구라치지 마?
하.
킹 테이블이에요? 지금 카드 안 보고 자기의 그 명치를 본
<laughs>
<laughs>
사람이 있어요.
아니요, 저 생각 중이었어요 좀.
야, 야, 야.
아, 생각, 아, 자, 자보는 거 아니죠?
어?
네네네.
잠깐만. 나한테 킹카드가 세 장이 들어와 있는데?
어?
그러면
그래요?
저거 진짠데?
저도 세 장인데 그럼 다른 사람들 없나 본데요?
누군가는 어...
어?
예?
어?
오?
투킹이라고?
어?
어?
저 구라잖아. 백 퍼센트 구라잖아 그러면.
이게
저거 진짜 있어. 라이어다, 너.
그니까 말이 안 돼.
아, 진짜
어.
두 장 있는 게.
곰파 언니도 개구라다. 이 기회를?
아니, 나 두 장 진짜 있어.
낄낄낄낄낄 아주 순진해.
저 사람들이
이 새끼들!
어?
저 사람들이 더 속인 거야.
어? 아주 순진하구나.
<laughs>
오. 야.
나 킹 한 장 있었는데.
<laughs>
긴
<laughs>
이게
테이블.
그만 봐,
낚였네.
아, 너 자꾸 앞에 고개 숙이지 마.
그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나 살짝 졸려가지고 이게.
어, 나 퀸 지금 진짜 세 장인데?
나는 네 장인데?
진짜 세 장인데?
아, 잠깐만.
인데요?
나한테 두 장 있거든? 이거 누군가는 없다.
나, 나, 나 냈어요.
어, 구라치지 마.
응. 손모가지 딱대.
격하게 거짓말 안 쳐.
낄낄낄낄.
살려줘!
뒤져.
제발, 제발, 제발.
지네. 지네.
<laughs> 아니, 한 번에 죽는다고?
응.
어, 잠깐만. 걔, 걔 구라다. 내가 퀸 한 장 있거든.
어!
진짜야.
어, yes.
아이, 아이, 고스달 그만 봐, 밑에!
진짜야. 이거 백곰파님 제발 거짓.
아니야, 얘 일부러 조용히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X 눌러.
언니 그거 그냥 가슴 보느라 조용하고 있는 거야.
어? 곰파 언니 구라다.
응, 아니야.
걸렸나?
아니, 이 친구들 너무 순진하잖아.
아 cute한 녀석들이.
어?
아!
어 이걸 사라?
내가 네 개 있거든?
네가 네 개 있다고?
세 개? 하나, 둘. 나 두 개 더 있거든?
아니, 두 장을 냈다고? 어, 지금
그만 봐, 수달아!
아.
불안해서 냄새 맡는다.
<laughs>
<laughs>
어?
어? 두 장을 여기 더 낸다고?
나는 왜 미드가 없지?
아, 이건 이상하다.
아! <laughs> 그냥 선행이는 라이어를 외치는 게 좋은 거야.
에이스 턴.
걔 구라다.
선행아.
순진한 녀석.
<laughs>
나는 상여자야. 으아!
자,
어!
느려.
우와! 근데 진짜 못하는데 오늘 존나 좋아.
아니, 대체 왜 안 나와?
어떻게 살았노?
에이스.
에이스?
잉잉.
두 장이.
구라다, 구라다. 이거 진짜 구라다.
두 장?
지금 라이어겠지.
<laughs>
그렇지.
어, 아니네.
이 녀석은 이
아, 없어!
뭐야? 어,
아니 오십 퍼센트
순진한
어디 진짜 슬슬 가야 되겠는데?
확률.
녀석.
아! 씨.
이거 처음 내는 거 구라다.
<laughs>
진짜 구라다. 이거 진짜
개개.
세 장?
구라다.
왠지 자신감
아, 이거 너무
아, 이거 세 장 낸다고 말도 안 돼, 진짜.
있게 낸 거라서 진짜일 수도 있고 아닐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낸 거겠지.
제일 구라이, 진짜.
구라다.
뭔 소리래.
음.
오, 이걸 구라를 안 쳐?
어?
저건 구라가 아니야. 자, 이게 구라입니다.
와!
와!
좋건데요?
죽어 이제!
대박.
그만 죽어!
조커야!
부두부두부두부두 부두부두부두.
아니!
와!
아니 쟤 왜 이렇게 운이 좋아!
미쳤나봐. 어? 세 장?
세 장? 아, 이거 진짜 구라다.
라고 생각했을까봐 지가 진짜 세 장을 낸 거야?
아니야, 그거
그치?
오.
반대일 거야.
아니야.
구란데?
지금 걸어야 돼.
그러니까 구라해, 구라해.
건방진데!
<laughs> 너 이 자식 맞추는 패턴을 파악했어!
죽어.
간다!
아! 죽기 싫어!
와!
아니 이걸 살아?
개쩔잖아.
<laughs>
원 에이스. 이거 일부러 딴 거 낸 거 같은데.
바로 탱고.
아니야, 선행이는 <laughs> 야!
처음에. 바로 인정?
고수 달리는 선행이한테 낚인 거야!
나 혹시 여섯 살인가?
<laughs>
아니 나 이 정도로 안 죽는 거 처음이야.
아씨, 한 장 더 넣어야 되는데.
이것까지 연길 수 있어?
<laughs> 선행아!
야, 뭐야, 멈췄어.
<laughs>
<laughs>
구란가? 구란가 봐.
되게 신중해서 처음에는 전부 다 맞는 걸 내.
이제 걸리면 죽거든요.
저거는
<laughs>
야!
<laughs> 저건 진짜야.
아, 뭐야, 이제 없나?
갈 땐 가더라도.
이거 설마 토끼가 이기면 레전드긴 해.
너 그렇게 많다고? <laughs> 너 이제 내 일라. <laughs> 아!
죽어 이제!
안 돼!
뒤져!
제발 오십 퍼센트 확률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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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퍼센트 확률이잖아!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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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튕겼다. 어떻게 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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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곰파.
뭐야? 내가 이겼는데?
이겼어, 백곰파가 이겼어.
아,
이제
<laughs>
자,
자, 근데 다른 버전이 있습니다. 더 재밌는 걸로 갈까요, 그럼?
아, 뭐죠?
어, 뭔데요?
네.
응.
카오스라는 게 있습니다.
와.
뭐죠?
어, 뭐죠?
카오스를 라이어로 하면 지정해가지고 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세 명이.
아,
아,
경험해보러 가자.
일단은 아 경험하러 가자고.
아.
이.
자, 레디,
아 그러면 찐막 할까요? 찐막?
아, 저 좋아요.
레디.
찐박 좋아요.
오케이.
괜찮아, 이제.
한판 합시다.
야하.
오케이.
아, 싱글도 드시긴 해.
좋아, 좋아.
음.
어. 음.
목표는 넘어.
음.
흠.
어, 구라?
어?
어? 돌.
와!
오?
이거밖에 없어.
어, 잠깐만.
맞춘 사람이 쏘네? 야, 저기 쏘자, 쏘자, 고살 쏘자.
잠깐만. 마, 마, 야, 아. 어, 어, 아,
고살 쏘자, 고살.
아.
구파 언니 미안.
아.
<laughs> 구라다.
시선이 이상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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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그러니까 이게 진짜 구라임, 내가 봤을 때.
어!
이게 진짜 구라임.
이게 진짜 구라임. 이거 진짜 구라임.
진짜 구라임. 구라임.
우리 모두 다 같이 쏴볼까? <laughs>
목표는 누구?
뭐 변한다고! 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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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아니야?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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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야!
넌 왜 나를 겨눠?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여기야!
와, 진짜 죽었는데,
그것은 어디 갔어?
몰라, 몰라.
쟤?
싫어 갔네.
남자라 당했.
<laughs> 야, 젠더 갈등 유발하지 말라고!
<laughs>
평등 펀치!
리얼 리얼. 누구 그거 보라색 카드 좀 내줄 사람? 그, 잉, 잉, 거짓말 아니야?
내줄게. 나 기억해, 언니?
신고, 신고.
아, 진짜 믿어. 나만 믿어.
에이, 진짜지?
마스터?
언니가 원하는 대로 간다.
여우 같은 년.
와, 진짜였네.
오?
그러면 나은아 고마워.
누구야? 누구? 그게 무슨 소리야?
나도
<laughs>
언니!
잘 가!
선혜 언니 내가 살려준 거 기억 안 나?
안 나!
금방 죽어!
기억 안 나! 이년아 기억 안 나!
어?
어?
어어어, 큰일 났다.
어?
왜 나는
말이지?
어?
오케이, 오케이. 둘 다 내가 살려줬는데 이렇게 나온다 그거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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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곰파 언니 우리
어, 어.
오케이.
둘이서 자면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하다. 나 잘못, 잘못했네.
나 기억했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구라다 저거.
아니, 난 곰파 언니 믿어.
저거 봐.
곰파 언니 믿어, 진짜.
저거
맞아, 나는
나는.
봐, 저거 봐.
믿어야 돼.
그치, 이게 구라니까.
오?
찐찐찐찐찐이야.
이거, 이거, 이게 뭐야? 어!
아! 이거 설마 이 연승 하나?
둘이 이제 어색하다.
설마.
나 이제야 이 게임 잘하는데. 나 이 게임 통달해버렸어.
어.
어?
어쩌지?
구란데?
가보자! 아,
이거 구라야!
카오스다, 카오스. 카오스다, 이거.
어!
오?
아, 아, 아.
자, 이거 너, 너한테도 불리한 거 알잖아, 바보야.
아니, 내가 쏘면 그만이야. 나 피할 거야,
아.
과연?
고개. 피할 거야. 피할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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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러면 나도, 나도! 어.
그냥.
아.
둘 다 고개 열심히 돌려 살았네.
야.
어. 총알이 더 느려.
네.
이거 걔 구라지. 구라다, 이거.
아!
나.
거짓말이 아니었어,
구라잖아.
어?
선혜가. 아직도 못 믿겠어?
아.
사람을 이렇게 못 믿어.
살짝 위험한.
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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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laughs> 그런다고 안 피자! 예!
안 돼!
아.
호호! 퉁퉁 퉁퉁 탕탕.
자, 그러면 저 상 내릴게요. 최고의 거짓말쟁이 백곰파님
어?
와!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게 왜
쓰레기,
아.
최고의 구라상을 왜 줘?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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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리 우리 그냥 게임 와 승리.
쓰레기, 최고의 쓰레기!
우, 우, 디코 차단, 디코 차단, 디코 차단, 우.
아니 그게 아니잖아.
디코차단지 구라쟁이!
백구라.
백구라.
백구라, 백구라.
나 이상 받기 싫어. 이상 받기 싫다고.
백구라 진
자, 게임
재밌었다.
사람이 재밌었습니다.
조절.
재밌었다,
아,
네.
재밌었다.
<laughs>
재밌었습니다.
아,
아, 나는 근데 이런 게임
이걸 이렇게 끝내.
수고하셨습니다.
못하겠다.
네네.
아 맞다, 나은아. 아 선행아.
아! <laughs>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